그 빚을 떠안고 양육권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정말 지금까지도 후회하지 않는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다만 5년 동안 정말 하루하루가 피가 마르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전 남편분이 사채를 썼기 때문에 이자만 1,600만 원씩 갚아야 했다고 해요. 이자 지급일보다 하루만 늦어도 문자나 전화가 뭐 100통씩 올 정도였고 뭐 아침, 낮 뭐 가리지 않고 새벽에도 계속 전화를 하는 등 연락이 시도 때도 없이 들어오는 바람에 숨통이 꽉꽉 막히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야.
네, 근데 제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건 생명의 뭐 위협을 느껴서 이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다 이런 얘기 있던데요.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사업한다 이러면서 남편이 집안에다가 뭐 어디서 돈 좀 가져와 이러기 시작하면 이게 사실 이제 부인 입장에서 특히 내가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김혜선 씨는 직장이 있잖아요. 그게 말하자면 방송국이고 그게 나의 대기실인데 이 남편이 이 방송국 대기실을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혼자 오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을 데리고 와요.
어.
어.
예.
근데 와서 뭘 한 거냐? 돈 달라고.
네.
돈 내놓으라고.
아유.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그것도 아, 여보 나 돈이 없어 돈 좀 줘가 아니라 매니저 전화 뺏고 코디 전화 뺏고 심지어 대기실 문을 잠그고
예.
어머.
그건 거의 감금이지 않습니까? 그런
예.
네, 네.
상황에서 당당하게 돈을 내놔라 하는데 아, 돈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와중에 사실 김혜선 씨 인생을 생각해보면 좀 어렸을 때 이미 10대 때부터 부모 빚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남편이 이렇게 돈을 달라는 와중에 심지어 그 말을 넘어서서 흉기를 휘둘렀다고 김혜선 씨가 전하고 있어요.
아이고.
네.
자, 감금된 대기실에서 흉기까지 휘둘렀다.
어.
어느 여자라도 이혼을 결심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그 고생이 뭐 어느 정도인지 상상을 못 하겠는데. 그래서 그 20억대 돈은 다 갚은 겁니까?
네, 김혜선 씨는 결국 파산 신청을 했는데요. 채권자에게 이제 줄 수 있는 돈이 없다라는 이 결정으로 법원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억대 빚을 탕감받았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파산 신청해서 빚을 탕감 받을 때까지 여러 가지 뭐 눈물겨운 사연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얘기입니까?
네, 맞아요. 김혜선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차례 파경 끝에 지난 2016년 5월에 세 번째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사람에게 너무 상처가 컸다라고 말하는 김혜선 씨의 마음을 돌린 분입니다. 이 남편분 김혜선 씨를 돕기 위해서 세 번에 걸친 회생을 진행해 왔다라고 합니다.
아, 이게 다 그 남편분의 도움으로 진행이 됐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김혜선 씨의 남편분은 약 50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결혼의 즐거움을 조금 뒤로 해놓고 아내 김혜선 씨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뛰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든 사실상 결론이 나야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긴 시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고통을 좀 감내하면서 견뎠다고 합니다.